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밴쿠버 신규 분양 퀸 서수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밴쿠버 신규 분양 총정리 강의 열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분양권을 사고 완공일이 됐는데 내가 잔금을 다 치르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통 분양권을 구매하시고 실제로 완공이 되는 시기는 삼, 사 년 정도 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완공일이 다가워질 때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보통 완공 한 삼, 사 개월 전에 모기지 대출 신청을 해서 승인을 받으시고, 그래서 나머지 잔금을 모기지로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현금으로 충당을 하셔가지고 잔금 처리를 하시고 완공일에 명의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 삼, 사 년이라는 기간 동안 여러 가지 변수들이 생길 수가 있고 해서 내가 생각했던 만큼 모기지가 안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내가 현금을 내서 나머지를 이제 메워야 되는데, 그것도 상황이 여의치가 않으면 잔금 처리를 다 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이게 분양권의 좀 위험한 요소인지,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분양권 구매하실 때는 충분히 리얼터와 상담을 통해서 좀 안전한 거래를, 안전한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쨌건 완공일이 다가왔는데 잔금 처리를 못하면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 개발사는 두 가지 일을 할 수 있어요. 두 가지 이제 행동을 취할 수가 있어요. 먼저 여러분, 잔금을 완공일까지 처리를 못한다, 납부를 하지 못한다 라는 거는 여러분이 계약서에, 법적 계약서에 사인한 내용을 이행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계약을 파기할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개발사는 두 가지 행동 중에 하나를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 너 계약 안 지켰지? 이 계약 이제 취소해서 네가 지금까지 넣은 deposit 내가 다 먹고 그리고 끝! 요렇게 할 수가 있어요. 혹은 계약서 내용에 따라서 거기에다가 추가로 개발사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이제 시나리오고요. 두 번째 개발사가 할 수 있는 행동은 예를 들면 어, 너 늦춰지는 만큼 그 날짜에 맞춰서 계약서의 내용에 있는 그 이자율을 우리가 붙여서 늦어지는 만큼 이자를 붙일 거야. 그래서 원래 내야 되는 잔금보다 이자율까지 더 합쳐가지고 내야 돼. 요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후자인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러분이 잔금 처리를 할 수 있는데 그냥 그 날짜가 조금 delay가 되는 경우에 요런 두 번째 액션을 취하겠죠.
근데 만약에 정말 이거를 할 수 있는 잔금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하시면 여러분 바이어로서는 지금까지 넣어놓은 이십 퍼센트 정도의 deposit을 다 잃어버리시게 되고 이 분양권 계약은 이제 취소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열심히 돈 넣어놨는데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 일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는 여러분들 고객분들한테 꼭 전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뭐 삼, 사 년 뒤에 무조건 백 퍼센트 분양권 완공할 수 있어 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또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지 우리는 미래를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전매 가능성을 꼭 염두에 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나 전매는 이제 완공되기 전에 미리 플랜을 짜셔야 돼요. 그래서 완공 시기가 다가워 너무 가까워지면 뭐 삼 개월, 이 개월 이렇게 남았다라고 하면 실제로 전매로 팔 수 있는 시기가 너무 제한이 되기 때문에 저는 고객분들한테 혹시나 완공 한 일 년, 일 년 반쯤에 다시 한번 상황 assessment를 하시고 이 완공을 못할 것 같다라고 하시면 전매 가능성을 좀 얘기를 해봐야 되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완공 한 일 년, 일 년 반쯤에 저와 다시 한번 얘기를 해서 어, 분양 확실히 이제 완공할 수 있나요? 없나요? 만약에 이제 좀 없을 것 같다. 그러면 우리가 전매를 합시다 해서 전매를 해서 여러분께서 적어도 넣어놓은 deposit은 다 돌려받으실 수 있게, 거기에다가 마켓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내가 조금 이익을 얻을 수 있으면 금상첨화고요. 만약에 그렇지 못한 경우에라도 그 deposit을 돌려받으실 수 있게 회급, 원금 회수하실 수 있게 그렇게 전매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분양권 구매하실 때 이런 모든 불확실성과 이런 위험 그 요소를 꼭, 꼭, 꼭 이해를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겠고요. 그렇다고 하면 이렇게 저처럼 경험 있고 실력 있는 realtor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구매하시는 것뿐만 아니고 그 중간 과정에서의 상황 업데이트, 그리고 완공이 안 되거나 못했을 경우에 그런 가능성을 생각한 전매까지 이 모든 커뮤니케이션을 realtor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내용은 여러분이 사인하는 분양 계약서 내용 안에 다 들어있고 계약서 내용마다 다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여러분 계약서 사인하시고 나서 꼭 이 부분 확인하시는 거를 강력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밴쿠버 신규 분양 총정리 강의 열여섯 번째 시간을 가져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분양권 구매하고 도대체 완공일이 언젠가요? 도대체 정확한 완공 날짜 언제 알 수 있는 건가요? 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